인간들아, 내가 또 주민마을에 내려왔다. 네. <laughs> 자, 그래서 오늘도 내가 뭘 할 거냐? 바로 몬스터로 괴롭힐 거지롱. 공정의 사다리 타기 나와라. 따란. 오늘은 사다리 타기를 시작하겠노라. 음, 저번 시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렀으니까 남은 건 알림만 남았구나. 어떤 몬스터로 주민들을 괴롭힐지 사다리 타기 시작. 띠리리리리 띠 띠리리리리 띠 띠리리리리리리리. 어? 인어가 나왔노라. 오늘은 인어로 주민들을 괴롭혀보겠다. 아하하하하하. 오늘은 인어로 주민들을 괴롭혀보겠노라. 자, 그러면은 우와, 여기 주민들이 모여있구만. 괴롭혀봅시다. 일단 주민들이 도망갈 수 있는 길을 다 막아. 못 도망가지롱, 못 도망가지롱. 여기 막고 여기도 다 막아. 주민들이 절대 도망갈 수 없게 만들어주겠다. 띠띠띠. 여기도 못 올라가게 막고 인어들이 너희들을 벌할지어다. 아, 잠깐, 인어가 들어가서 좀 놀라면은 어, 인어한테 물을 좀 뿌려줘야겠지? 이야, 인어 수영장. 따라라라라 따 따라라라라따. 자, 인어야 공격을 하라. 오, 잡아먹는구만. 아주 잘 잡아먹고 있어요. 음, 맛있니? 어, 잠깐, 부족해 부족해. 오, 팔딱팔딱 뛰댕긴다. 팔딱팔딱 뛰댕긴다. 오, 먹어 먹어. 맛있게 먹고 있구만. 갇혀져 있는. 오, 야야야, 노래소리 봐, 노래소리. 와, 애기 주민 도망쳐. 아, 살려줘 살려줘. 아, <laughs> 애기 주민 도망간다 도망간다. <laughs> 진짜 빠르게 도망가네. 자, 그러면은 다른 주민들도 잡아먹으러 가봅시다. 자, 주민씨 배고프시죠? 우와, 야 뭐야, 단체로 여기 숨어 있었네. 학살의 시작이니라. 띠리리리리 띠 띠리리리리 띠. 도망가. 여기 문 막아, 문 막아. 못 도망가게. 문도 막아. 먹어 먹어. 오, 언제까지 노래만 부를 생각이야? 빨리 먹어. 오, 먹기 시작했다. 공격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공격력이 약해요. 몇 마리 더 소환하자. 두두두두두두. 잠깐, 야 너무 많이 소환했어. 정신이 없어, 정신이. 오, 야 주민들 저기 따로 뭉쳐있는 거 봐. 와, 야 이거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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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곳에 뭉쳐가지고 저러고 있어요. 오, 야 노래소리 때문에 내가 정신이 이상해질 것 같아. 나가 나가 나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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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노랫소리가 진짜 무시무시하네요. 잠깐, 아, 이 안에 철골렘 있다. 그래, 그러면 우리 주민들의 편도 또 만들어줘야 되지 않겠어요? 따라라라란 딴따라 공격! 이대로 가다간 주민들이 공격당한다고 철골렘 친구들. 여기 여기 제대로 된 효과를 보여줄라나? 아, 예. 오, 공격하기 시작했어요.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오, 그렇지. 철골렘이 공격 속도가 좀 느린 것 같은데 이거? 어, 잠깐, 이거 최초로 철골렘 아니 주민들의 승리가 다가올 수도 있겠어요. 철골렘이 생각보다 강력합니다. 오! 오! 철골렘들이 이기고 있는데 인어들이 힘을 못 쓰고 있어요. 물이 없어서 그런가 이거? 근데 말이야, 아, 철골렘들이 근데 이렇게 셌나? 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일 대일로 싸우고 있습니다. 빠밤빰 빠밤빰 빠밤빰. 오, 이겼어 이겼어. 그러면은 더 이상 인어를 소환하진 않을게요. 인어를 소환하진 않고 이제 이 철골렘들이 돌아다니면서 인어를 알아서 공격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어 있는 대로 유도를 해야 되는데 얘네 어떻게 유도하지? 인어가 또 어디 있지? 어, 아, 막 여기 여기 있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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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 여기 그냥 인어들이 정복을 해버렸네. 풀어 풀어. 세상으로 나가서 주민들을 다 잡아먹어버려라 이 녀석들아. 자, 철골렘들은 나오기 시작했어요. 인어들은 노래만 부르고 있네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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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은 아, 여기도 뚫어줄게. 더 넓은 세상으로 나가렴. 인어들 찾아가는 거야 지금. 여기도 뚫어줘야겠다. 오, 인어들도 나오기 시작했어요. 여기 뚫어 여기 뚫어. 나갈 수 있게. 야, 근데 얘네 하모니가 그냥 미쳤네. 아, 어, 어, 노래소리 미치겠다. 오, 음치, 음치는 아닌데 뭔가 듣기 싫은 노래예요. 어, 예뻐졌네. 이쁜 누나들. 어, 여기가 천국이야, 지옥이야. 아, 아, 지옥이야. 아, 지옥이야, 지옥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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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철골렘들이 인어 쪽으로 이끌려서 가고 있습니다. 싸운다, 싸운다. 이야, 단 두 방에 죽입니다. 오, 주민들이 철골렘을 따르기 시작했어요. 잠깐, 따르는 게 아니라 유혹이 돼가지고 끌려가네. 와, 이거 뭐야, 피리 부는 사나이도 아니고, 어, 정신이 든 주민들이 도망가기 시작했어요. 오, 인어들도 단체로 빠져나오기 시작했고요. 이거 재밌겠다. 볼만하겠다, 볼만하겠다. 철골렘들이랑 인어들이 곧 만납니다. 자, 인어들은 철골렘들을 피해서 주민들을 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철골렘이 공격을 시작했어요. 다굴 만든 철골렘! 과연 철골렘은 이 사태를 버틸 수 있을 것인가? 빠밤빰 빠밤빰. 철골렘이 최초로 죽나요? 아, 이제 안 죽겠지 이거? 야, 혼자서 다 정리하는데? 오! 아, 아쉽게 됐습니다. 인어가 주민들을 쫓아가기 시작했어요. 아, 철골렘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데 말이죠. 낀 건가? 낀 것 같은데? 그래, 길을 뚫어주자. 길을 뚫어줬는데 철골렘들이 나가질 못하고 있네요. 인어 여기 있어요. 아, 여기서 단체를 꼈네 지금. 여길 빠져나가게 해줘야 돼. 근데 이거 몬스터가 주민집을 파괴하는 게 아니라 내가 주민집을 파괴하고 있는데 이거? 어? 인어한테 간다. 가는 것 같은데? 그치 그치, 가고 있어. 자, 어느덧 해는 지고 있고요. 이 벽을 사이에 두고 철골렘과 인어가 끈질긴 신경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오! 뭐야? 여기 있던 인어. 오오오오, 주민 쫓아간다. 주민 쫓아간다. 그렇지, 계속 쫓아가야지. 계속 쫓아가야지. 저쪽 주민은? 어? 잠깐만, 이제 보니까 이쪽에 죽었고요. 우와, 죽었어, 죽었어. 자, 남은 인어는 한 마리. 최후의 인어다, 최후의 인어. 슬픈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우와, 다가온다. 자, 뒤돌아보고 있는 인어를 공격하러 오는 철골렘. 어? 공격하나요? 아, 돌아섭니다. 어? 쳐다봤어요. 온다! 온다! 어! 이렇게 해서 제가 소환한 인어들은 모두 다 잡혔습니다. 이야, 이 콘텐츠 진행하면서 최초로 주민들이 승리했네요. 역시 인간들은 대단하구만. 이제 플레이어들이 주민들을 괴롭혀도 주민들은 알아서 잘 버틸 수 있겠어. 음, 이 철골렘들만 있다면 말이야. 자, 이렇게 해서 주민들은 나날이 컨텐츠가 진행하면 진행할수록 발전해가고 있습니다. 최종화 때 가서는 과연 주민들이 얼마나 강력해질지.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모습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이것도 보실래요?